아산의 중심 프리미엄을 한신더휴로 잇다. 저는 지금 84A 타입 유니트 앞에 있습니다. 이곳 84A 유니트는 총 603세대 중 가장 많은 282세대로 분양되는데요. 내부는 침실 3개와 욕실 2개, 거실과 주방으로 구성되며 채광과 맞통풍에 유리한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설계됩니다. 밝은 그레이 컬러를 베이스로 차분하고 안정적이며 편안한 공간으로 연출된 84A 타입. 지금부터 함께 들어가 보시죠. 가장 먼저 보실 곳은 현관입니다. 현관이 정말 널찍하죠? 현관 바닥은 큼직한 포세린 타일로 마감돼서 현관을 더욱 답답함 없는 공간으로 완성해드립니다. 옆쪽으로는 신발장이 있습니다. 이 신발장 내부도 깊숙해서 온 가족의 신발을 여유롭게 보관할 수 있고요. 다용도 우산꽂이와 퀵라인 선반이 있어서 젖은 우산과 신발 보관에도 편리합니다. 신발장이라고 신발만 보관하는 건 옛말이죠. 이렇게 일상 수납 공간이 고급스럽게 배치되어 있어서 현관 장식품이나 외출 시 꼭 챙겨야 할 차키, 마스크 등 실용적인 공간으로 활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도 문이 있는데요. 한번 열어볼까요? 짜잔! 네, 이 실내의 수납력을 더욱 up시켜드릴 현관 팬트리입니다. 내부에는 시스템 선반이 설치되어 있어서 다양한 일상용품이나 부피가 큰 캐리어도 쏙 넣어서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이 현관 팬트리의 도어는 전신 거울로 활용할 수 있도록 그레이경을 설치해서 외출 시 옷매무새 다듬기에도 참 좋습니다. 그리고 실내를 한 번 더 막아주어 프라이버시 보호에도 효과적인 현관 중문은 옵션으로 더해보실 수 있는데요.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돼서 인테리어적으로도 아주 좋습니다. 그럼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볼까요? 실내로 들어오면 가까운 곳에는 욕실 1이 있습니다. 현관과 가까운 곳에 위치하기 때문에 외출 후 바로 손을 씻거나 샤워하기에도 참 좋은 동선이죠. 안쪽에는 하루의 피곤을 말끔히 씻어낼 수 있는 아늑한 욕조가 제공되고요. 양변기에는 비데 옵션을 추가로 적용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현관 맞은편에는 침실 1과 침실 2가 나란히 위치합니다. 두 침실 모두 밝은 채광을 선사할 큼직한 창호가 시공돼 있어 자녀가 두 분 이상이라면 두 침실 모두 자녀방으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특히 이곳 침실 2에는 확장 시 이렇게 짜임새 좋은 붙박이장이 기본으로 제공되기 때문에 자녀들의 의류 수납에도 좋습니다. 여기에 옵션을 더하시면 침실 1에도 붙박이장을 더해보실 수 있습니다. 침실 인테리어와 공간에 딱 맞는 크기의 붙박이장 찾기 정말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입주와 함께 바로 만나보실 수 있도록 한신더휴가 준비했습니다. 이번에는 메인 공간으로 가볼까요? 현관에서 메인 공간으로 가는 복도인데요. 분위기가 너무 좋지 않나요? 바로 이 간접 조명 덕분입니다. 평범한 복도에 옵션을 더하시면 마치 갤러리의 복도를 걷는 듯한 느낌을 선사하는 간접 조명이 시공됩니다. 이 옵션을 선택하시면 잠시 후에 보실 거실의 간접 조명도 함께 시공이 됩니다. 또 현관 바로 옆에는 실용성 좋은 수납장이 있는데요. 하부가 띄어져 있어서 로봇 청소기를 보관하시기에 안성맞춤입니다. 이번에 보실 곳은 84A 타입의 주방입니다. 84A 타입의 주방은 공간 활용도를 높인 11자형 주방으로 설계됩니다. 기본으로 제공되는 아일랜드장은 인테리어뿐만 아니라 조리대의 확장, 그리고 여유로운 수납 공간까지 더해드립니다. 정말 예쁘죠? 더불어 다이닝 공간에는 6인용 식탁을 두었는데도 이렇게 여유롭습니다. 옆쪽에 보이는 이 고급스러운 장식장은 옵션을 통해 더해보실 수 있는데요. 주방의 분위기를 더욱 품격 있게 홈카페나 홈바 등으로 꾸며보셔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인테리어 효과는 물론 장식장과 미드웨이장, 그리고 하부장의 수납 공간도 넉넉해서 기능적으로도 아주 좋습니다. 주방의 수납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안쪽 공간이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주방 팬트리입니다. 네, 이 주방 팬트리는 확장 시 제공되는데요. 식재료나 각종 주방용품을 보관하기에 충분한 공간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투리 공간도 이렇게 바꿔주는 한신더휴, 정말 센스 있죠? 주방에는 공간의 품격을 높일 다양한 옵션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먼저 주방의 상판 벽과 상판은 훌륭한 내구성을 자랑하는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변경하실 수 있고요. 옵션 선택 시 고급 후드와 함께 싱크 볼은 세련된 사각 싱크 볼로 변경됩니다. 또 상부장에 옵션을 더하시면 이렇게 고급스럽게 여닫이는 플랩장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주방에는 일손을 도울 편리한 가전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기 오븐과 음식물 탈수기는 확장 시 기본으로 제공되고요. 빌트인 정수기와 식기세척기, 하이브리드 쿡탑, 그리고 빌트인 오브제 냉장고는 옵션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냉장고 옵션을 선택하시면 옆쪽에는 고급스러운 외산 서랍장이 함께 시공됩니다.
옆쪽으로는 세탁기를 배치할 수 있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온 가족의 휴식 공간, 거실입니다. 이 거실은 주방과 막힘없이 마주보고 있어서 시원한 개방감을 느껴보실 수 있는데요. 옵션을 통해 바닥 타일을 시공하시면 거실부터 주방, 복도까지 타일이 통일감 있게 시공돼서 더욱 넓어 보이는 효과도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거실의 전면에는 포세린 무광 타일 아트 월이 기본으로 시공되는데요. 여기에 옵션을 더하시면 소파 뒷벽까지 아트 월로 시공돼서 더욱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더불어서 복도를 더욱 품격 있게 완성해준 간접 조명 옵션은 거실의 우물천장 그리고 거실 아트 월에도 함께 시공되는데요. 은은한 조명으로 완성되는 격조 높은 거실, 정말 아름답죠? 이곳은 호텔 같은 휴식을 선사할 안방입니다. 이 안방에는 넓고 편리하게 활용 가능한 발코니가 있으며 확장 시 전동 빨래 건조대가 제공됩니다. 침실 공간도 정말 여유롭죠? 이처럼 대형 사이즈의 침대도 넉넉하게 배치할 수 있습니다. 안방 전면에는 수납의 여유로움까지 더해드릴 붙박이장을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붙박이장의 도어는 일반 도어가 아닌 브론즈 세틴 유리 도어로 시공돼서 마치 쇼룸에 온 듯한 고급스러운 분위기도 함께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이쪽에는 메이크업 공간인 파우더 룸이 있는데요. 옆으로는 넥타이나 벨트 같은 남성 액세서리를 보관할 수 있는 men's style up장이 제공됩니다. 이곳에는 옵션을 통해 언제나 새 옷처럼 관리해주는 스타일러를 설치할 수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와, 드레스룸도 정말 널찍하죠? 안쪽에는 창이 있어서 의류관리에 필수적인 습도 조절이나 통풍에도 도움을 드리고요. 이곳에 옵션을 통해 고급 판넬형 시스템 가구를 설치하시면 더욱 효율 높은 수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 공간인 욕실 2입니다. 욕실 2 역시 세련되고 쾌적한 인테리어가 돋보이는데요. 욕실 2에는 물팀 걱정 없이 깔끔한 샤워가 가능한 샤워부스 및 비데 일체형 양변기가 제공됩니다. 실용적인 공간에 고급스러움 듬뿍 추가한 84A타입 유니트를 함께 둘러보셨습니다. 넉넉한 수납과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그리고 실용성 높은 다양한 옵션들까지 놓칠 수 없는 공간들로 가득 채워졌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이 멋진 공간을 많은 분이 일상으로 누려보시길 바라면서 그럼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더욱 궁금하신 사항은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